올바른 양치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.
사람마다 치아 상태나 잇몸 상태에 따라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다 다를 텐데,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만 찾으라면 대부분한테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한번 배워보세요. 치아 사이에 칫솔을 끼우고 깊이 끼우고 흔드세요. 이때 중요한 게 깊이 끼우는 느낌이에요. 깊이 끼워지고 앞뒤로 흔들기만 하면 이 칫솔이 치아 사이 깊은 데까지 들어가 가지고 이 치아와 잇몸 사이를 청소를 해줘요. 그러면은 잇몸 사이에 닦이지 않았던 치석, 치태 이 부분들이 훨씬 잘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. 안쪽에서도 치아 사이에 칫솔을 끼우고 흔들고 그러면 돼요. 근데 이게 사이에 끼워서 흔들고 끼워서 흔들고 하면은 한 10분 걸려요. 저희 집에서는 저녁에 TV 볼 때 TV 보면서 다 같이 닦아요.
그럼 하루 3번 양치를 하는데 매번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죠?
세 번 다 하기는 어렵죠. 한 번만 치아 사이 칫솔을 끼워서 흔들고 끼워서 흔들고 하면 돼요.